반갑습니다. 금장입니다. 자, 오늘은 짠 화분입니다. 화분 영상. 자, 종류가 엄청나게 많죠. 일단 여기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여기는 울산 퀸 화분입니다. 매장에 왔는데요. 이쁜 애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또 화분철이죠. 다육이 계절이기도 하고 또 화분이 많이 필요로 하는 시기도 하고, 자, 종류가 엄청나게 다양하게 많고요. 어, 세팅을 해주셨는데 보통 음, 세트 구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 세트로 사시면 더 보기에도 좋죠. 그리고 금액도 할인을 많이 많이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나갑니다. 왼쪽 위에 연락처가 있어요. 그쪽으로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예쁜 화분들이 있는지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언화분 이 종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어, 금액이 구만 원인데 할인을 해서 칠만 오천 원이 아니고 <laughs> 칠만 이천 원에 내주셨어요. 자, 사이즈부터 빨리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가로가 십일, 아, 십일, 높이가 십사 정도 되고요. 하나만 들어볼까요? 자, 칼라는 이렇게 두 가지예요. 연보라 투톤, 그 다음에 하늘색 투톤. 자, 하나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높이감이 살짝 있죠. 자, 여기 언화분 안쪽에 뒷모습 이렇게 생긴 거 일 번입니다. 이 번은요, 토화분입니다. 두 개가 한 세트고요. 요 녀석도 세일을 해주셨어요. 두 개 세트 금액이 이만 원인데 만 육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손잡이가 있는 요런 분, 목대 있는 데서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쁘죠. 자, 예쁘게 풍성하게 심어놔도 예쁘고, 자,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얘는 외경으로 잴게요. 봐주세요. 외경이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 자, 여기 입구 쪽으로 보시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가 십사 정도 되네요. 이 번 토화분 두 개 세트입니다. 삼 번 세트, 요거는 꿈 공방분이에요. 금액은 사만 원인데 삼만 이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자막에다가 제가, 어, 금액을 다 넣어 드릴게요. 은은한 핑크 색상이 있고 은은한 레몬 컬러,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사이즈는요, 외경으로 잽니다. 거의 십일 나오고요. 아이고, 높이는 십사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옆 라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 번은요, 오드리분입니다. 자, 오드리분인데요. 요것도 오드리분이 금액대가 꽤 있는 아이죠. 요 아이가 십팔만 원인데 오늘, 어, 십이만 원에 내주셨어요. 자, 일단은 모양이 요렇게, 요런 모양이 생겼는데, 자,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외경으로 잽니다. 십오 센, 어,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죠. 십오 나오고 높이가 십사 정도 됩니다. 오드리분 한번 들어서 볼게요. 이 아이가 좀 귀한 아이죠. 자, 이 색채감이 참 너무나 작품같이 이렇게 멋진 아이잖아요. 오드리분. 자, 사이즈도 좋고 요런 아이. 여기가 사 번입니다. 오 번, 오 번도 오드리분이에요. 이 아이도 십팔만 원인데 십이만 원의 금액을 내주셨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를 재봅니다. 외경으로 바깥으로 잴게 봐주세요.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 점 오에서 십일 정도 봅니다. 자, 이것도 들어서 볼게요.
이렇게 생긴 사이즈가 제법 큰 오드리분이죠. 금액이 너무나 착합니다. 그죠? 십팔만 원짜리인데 십이만 원에 내주셨어요. 할인을 대폭하셨네요. 육 번 일사분이고요. 사만 팔천 원인데 삼만 팔천 원에 오늘 나갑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고요. 일사분 중에서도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아니라 큰 편이에요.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그다음에 높이가 십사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캔디가 그려져 있는 일사분. 칠 번은요, 윤빛 화분이라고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칠만 칠천 원인데 오늘은 육만 천육백 원에 내주셨어요. 자, 이것도 할인을 많이 했죠. 사이즈는 십일, 지름이 십일이고요. 높이가 십이 점 오 됩니다. 이것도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엄청 반짝반짝. 자, 여기가 뒷모습인 것 같고요. 윤빛이 여기 이렇게 적혀있죠. 자, 칠 번입니다. 팔 번은요, 도도분이네요. 이 아이는 사만 이천 원인데 삼만 삼천육백 원에 내주셨습니다. 자, 도도분 중에서도 얘는 높이가 이렇게 있어요. 모양이 약간, 어, 이 무슨 모양이라 그러죠? 이 모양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자, 사이즈 재볼게요. 십 센티미터 넘어가죠? 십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삼 점 사 이렇게 됩니다. 자, 도도분. 어, 저는 작은 아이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높이감이 있게 생긴 아이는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예쁜 도도분입니다. 구 번은요, 수입분 두 개를 묶어주셨어요. 어, 만 이천 원인데 오늘은 구천육백 원에 나갑니다. 자, 이렇게 높이감이 살짝 슬림한 라인. 자, 사이즈 재볼게요. 이거는 팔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죠? 요거는 컬러가 약간 크림톤 믹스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빨강이랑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십 번은요, 자, 꽃향분이라고 해요. 꽃향 공방분이고요. 금액은 십일만 팔천 원인데 구천사백, 구천, 아, 구천 아니죠. 구만 사천사백. 구만 사천사백 원에 내주셨습니다. 제가 금액은 다 적어 드릴게요. 자, 꽃향기분. 자, 보시면 이렇게 또 화려한 꽃들이 이런 잔잔하게 빽하게 이런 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되게 화려한 듯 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도 좋은데, 어머, 사이즈를 안 쟀군요. 자, 사이즈가요. 재볼게요. 사이즈 제법 큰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십삼 점 오 나오죠. 높이가 십 점 오 나옵니다. 십 번 꽃향기분입니다. 십일 번은요, 자기야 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인데 삼만 이천 원에 내주셨어요. 자, 이것도 사이즈 먼저 재고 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것도 들어보면, 자, 이렇게 꽃다발이 한가득 있는 이런 화분.
자, 자기야분입니다. 십일 번이에요. 어, 십이 번은요, 꿈 공방분입니다. 꿈 공방분 이 아이는 세 개가 이렇게 한 세트예요. 색깔 봐주세요. 삼만 구천 원인데 오늘은 삼만 천 원에 나갑니다. 자, 예쁜 연한 노랑, 연한 핑크, 그 다음에 요거는 브라운, 찐 브라운. 이렇게 세 개고요. 자, 사이즈를 재면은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예요. 십삼 번, 뭐 십삼 번 요 두 개군요. 자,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일반 공방분이라고 하세요. 국산 공방분 두 개가 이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이만 천 원에 나갑니다. 자, 색감이 되게 쨍하게 생겼죠. 요거는 뭐 나무분이라고 부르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 요거 두 개가 한 세트고요. 자, 사이즈는 십삼, 높이 십 점 오 이렇게 되고요. 한 개 들어볼까요? 자, 이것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지금 십삼 번이죠. 십사 번 장미 코사지 분입니다. 요 아이는 어, 삼만 원인데 이만 사천 원에 내주셨어요. 장미가 이렇게 돌출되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자, 얘는 또 모양도 특이하게 생겼어요. 받침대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예쁘죠? 자, 뭐 배수구엔 전혀 문제가 없고 받침대까지 세트로 이렇게 나가는, 자, 십사 번 아이 사이즈는 외경으로 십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그다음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오 번은요, 건의분 두 개 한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가 거의 같은 아이 두 개가 한 세트고요. 사만 사천 원인데 오늘은 삼만 오천 원에 내주셨습니다. 사이즈는요, 자, 십삼 점 오 나오죠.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 자, 앞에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십육 번요, 건의분이고요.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자, 세 개 쪼로록 세 개 귀엽게 생겼죠. 요거는 삼만 구천 원인데 삼만 천 원에 내주셨어요. 요거는 사이즈를 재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세 개가 거의 다 가, 어, 사이즈가 같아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됩니다. 아이고 귀엽고 <laughs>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어, 십칠 번입니다. 이 아이는요, 타미분이라고 해요. 이것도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두 개가 한 세트인데요. 팔만 사천 원인데 육만 칠천 원에 오늘 두 개가 나갑니다. 자, 사이즈 재볼게요. 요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것도 예쁜 소녀가 뒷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다래발도 이렇게 귀엽게 생겨, 생겨져 있고 타미분. 자, 이렇게 두 개가 십칠 번 한 세트입니다. 십팔 번요. 자, 이 아이는 장미분이고요. 일반 장미분. 자, 요것도 두 개가 사만 원인데 삼만 이천 원에 나갑니다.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이렇게 장미 코사지가 앞쪽으로 탁 이렇게 입체감 있게 생겼는데, 자, 사이즈는 요거 십일, 높이는 십이 점 오. 자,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생긴 두 개 세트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 흑이랑분이고요. 요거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육만 이천 원인데 오늘은 사만 구천육백 원에 나갑니다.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분 두 개. 자, 사이즈는 가로가 타원형이라서 살짝 길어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자 넘어가죠. 십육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재면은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자, 흑이랑분 두 개 이렇게 세트. 이십 번은 자, 요거는 나래분이죠. 나래분 두 개입니다. 예쁜 돼지 세 마리가 올라가는 나래분 두 개 세트 사만 사천 원인데 삼만 오천 원에 오늘 나갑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 사이즈 제법 큰 아이예요. 십삼, 십삼 나오고 요쪽으로 재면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요. 요 아이는 손물래분 신상이라고 해요. 자, 요거는 사만 팔천 원인데 오늘은 삼만 구천 원에 나갑니다. 모양이 되게 예쁘게 생겼죠. 사각분인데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얘는 사이즈가 십이, 높이가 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은은한 핑크 색상, 은은한 크림 색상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십이 번, 자, 공방분 두 개입니다. 요 아이는 삼만 이천 원인데 이만 칠천 원에 오늘 나갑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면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것도 코사지가 이렇게 앞으로 두 개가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요. 이십삼 번요. 요거는 일 번분이라고 적어 놓으셨어요. 두 개가 한 세트고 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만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요것도 색감 예쁘죠? 요런 거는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사 번요. 요 아이는 바이수분이네요. 두 개 한 세트인데 사만 팔천 원인데 오늘은 삼만 팔천사백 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가 제법 있어요. 요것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생긴 화분. 뒤에 바이수. 이십오 번요. 언화분이고요. 요 아이는 어, 두 개가 한 세트인데요. 오만 원인데 사만 원에 오늘 나갑니다. 두 개 한 세트예요. 자, 언화분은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된 게 포인트죠. 자, 색감도 예쁘고 사이즈는 십일 나옵니다. 십일. 그 다음 높이가, 높이도 십일 나오네요. 어, 햇빛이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지금 너무 예쁘죠? 이십칠 번요. 마리분입니다. 두 개가 한 세트예요. 마리분도 참 예뻐요. 그죠? 요거는 사만 팔천 원인데 오늘은 사만 팔천 원에 나가고요. 자, 사이즈는 팔 점 오, 높이가 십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 마리분도 이렇게 참 예쁘, 깔끔하게 예쁘게 생긴 마리분. 배수구도 얘는 엄청나게 크죠? 이십칠 번 화이트랑 블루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이십팔 번요. 일반분이고요. 요거는 두 개가 이만 원인데 만 육천 원에 나갑니다. 두 개가 똑같이 생긴 아이인데 사이즈가 살짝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십일 점 오가 나오고 얘는 십 점 오. 살짝 차이가 납니다. 높이가 십일 되고요. 어떻게 생긴 아이냐면, 자, 요거 이것도 되게 가볍네요. 자, 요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이십구 번 갑니다. 요거는 꽃향기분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얘는요 칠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육만 천 원에 어, 내주셨고요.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가요, 어, 거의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 십 점 오 되고요. 자, 먼저 왼쪽 거 요래 생긴 꽃향기분 하나, 그리고 오른쪽 거 요렇게 생긴 꽃향기분 하나. 네, 아기자기하게 생긴 것 같아요. 삼십 번은요 다인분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이만 팔천 원에 나가요. 사이즈 먼저 재고, 자, 사이즈 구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자, 이것도 들어서 볼게요. 요거는요 앞에 지금 홈 파인 거 보이시죠? 이거는 파인 게 아니고요. <laughs> 이 공방분 자체의 특유의 포인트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생긴 다인분 삼십 번입니다. 삼십일 번 꿈 공방분 두 개고요. 요거는 이만 육천 원짜리를 이만 천 원에 보내주신다고 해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까 앞에 요게 세 개 세트도 있었죠. 요 아이는 이제 두 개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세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세트입니다. 삼십이 번은요 설화분이고요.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설화분도 참 인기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얘는요 사만 팔천 원인데 오늘은 삼만 팔천 원에 나가고요. 사이즈가 십이 됩니다. 높이는 십 점 오 되고요. 자, 이것도 되게 은은한 느낌, 깨끗한 요거 거의 화이트 톤이라 보시면 되는데 바탕이 여기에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설화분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 있습니다. 삼십삼 번은 서인경분이에요. 두 개가 한 세트고요. 만 사천 원인데 오늘은 만 천 원입니다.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자, 이것도 사이즈가 요거는 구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자, 서인경분은 색채감이 참 강렬하죠. 서인경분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삼십사 번 일반 공방분입니다. 요것도 가성비 참 좋더라고요. 두 개 세트가 이만 사천 원인데 오늘은 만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이것도 되게 느낌 있는 화분이죠. 또 사이즈도 크거든요. 사이즈가 제가 보면 십일 나와요.
높이가, 높이도 거의 십일. 자, 이렇게 사각인데도 모양이 살짝 이렇게 예쁘게 잡혀있는 사각분 두 개 한 세트입니다. 삼십오 번은요, 손물레분 두 개가 한 세트고요. 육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오만 삼천 원에 갑니다. 자, 사이즈가 제법 크죠? 자, 요거는 십삼 나와요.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자, 은은한 그린빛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핑크빛 하나 있고요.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삼십육 번은요, 요거는, 어, 나래분이네요. 요것도 두 개가 한 세트고요. 이만 팔천 원인데 오늘은 이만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얘는 완전 정사각이죠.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정사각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직사각 십삼 나오는 저, 어, 직사각 있고요. 높이는 왼쪽이 십 점 오, 거의 십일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오른쪽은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갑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 이십, 어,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칠 번이죠. 이 아이는 청바지분. 자, 요것도 심어놓으니까 참 예뻐요. 얘는요, 두 개가 한 세트인데 이만 사천 원인데 오늘은 이만 원에, 어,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빨간 벨트가 또 요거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머, 강아지도. <laughs> 자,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입구가 이렇게 넓어요. 자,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 십일 점 오 보시면 됩니다. 자, 청바지분 두 개가 한 세트로 나갑니다. 삼십팔 번은요, 산토방분이고요. 두 개 사만 사천 원짜리를 오늘은 삼만 오천 원에 내주신대요. 이거는 앞에 다리발이 이렇게 화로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 재볼게요. 이거는 십일 점 오, 높이는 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 아이, 오른쪽 아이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삼십구 번이에요. 요거는 일반분인데 신발분이 참 멋스럽게 생겼죠. 아, 이렇게 생긴 신발분 두 개가 한 세트인데 금액이 만 팔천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 보냅니다. 얘도 입구가 이렇게 넓어요. 자, 입구 사이즈가 좋죠? 자, 이쪽으로 재면은 얘가 구 점 오, 여기로 이렇게 재면은 뭐 구 점 오, 입구가 이렇게 넓게 생겼습니다. 높이는 구 점 오. 자, 이 모습 이렇게 생긴 신발분 삼십구 번입니다. 사십 번 홍조분이고요. 이렇게, 어, 컬러가 똑같네요. 자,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세트 금액이 이만 팔천 원짜리를 이만 삼천 원에 나갑니다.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거의 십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빵빵한 둥근 사각입니다. 사십일 번은 자, 요거는 공방분인데요. 요거는 세 개가 한 세트예요. 금액이 되게 착한데 이만 오천오백 원인데 이만 천 원에 세 개 쪼로록 내주셨습니다. 엄청나게 깔끔하게 생겼고요. 요거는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자, 들어보면 깨끗한 화이트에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생긴 화분. 가볍기도 하고요. 마지막 사십이 번 요것도 청바지분인데요. 아까 앞에서 보신 청바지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근데도 요거는 사이즈가 좋아 보입니다. 금액이 일단 만 팔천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보시면 십 센티미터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재면은 뭐 팔, 팔 센티미터 이렇게 세로로 팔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똑같아요. <laughs> 아까 앞에 청바지 분보다 사이즈만 작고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자, 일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잘 보셨나요? 다양한 화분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자, 요거는요, 여기 울산 퀸 화분에서 예쁜 화분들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왼쪽 위에 올라가는, 어, 전화번호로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금액도 세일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요번 기회에 화분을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